120조 AC밀란 팀 리뷰 시작합니다. 밀란은 대인 수비와 태클이 올라가죠. 카푸, 말디니, 네스타, 슬라이딩 태클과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톱, 셰우첸코, 공미는 굴리트, UT 금카 셰우첸코 빠르죠. 중거리도 좋고 감아차기도 좋고 커브가 141 나오고 헤더도 좋고 몸싸움 빨간맛 나오고 그냥 육각형 공격수죠. 그리고 리턴 굴리트도 속력 나오고 중거리 되고 패스 좋고 커브도 135, 헤더도 139, 몸싸움 140. 그냥 이 두 명 조합은 성능이 진짜 잘 나옵니다. 셰우첸코 55조, 굴리트 18조, 윙어는 레앙과 진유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 빨간맛 나오는데 진유 중거리가 좋네요. 패스 능력치 좋고 크로스 커브도 다 빨간맛 나옵니다. 드리블 체감은 진유가 좋을 거고 몸싸움 든든한 건 레앙. 레앙은 키가 188이라서 엄청 빠릿한 체감은 안 나오죠. 레앙 3조 8천억, 진유 6조. 중원은 피를로와 레이카르트 둘 다 스피드가 안 나와요. 빠른 편은 아니고 슈파워 중거리는 문제없고 패스 잘 뿌리는 피를로, 수비 잘하는 레이카르트. 둘 다 감아차기는 피를로만 감아차기 되겠다. 커브가 144 나옵니다. 피를로 11조, 레이카르트 6조. 센터백은 네스타와 말디니. 말디니 스피드 진짜 빠르네. 네스타도 스피드 잘 나오고 이 두 명 수비로 쓰면은 든든하죠. 헤더도 잘 맞고 역습도 잘 맞고. 네스타 5조, 말디니 9조 5천억. 풀백은 케르케즈와 카푸. 둘 다 상당히 빠른데 카푸 스피드 잘 나온다. 크로스 커브도 둘 다 빨간맛 나오고 수비력도 문제가 없죠. 케르케즈 8천억, 카푸 3조 5천억. 골키퍼는 매냥, 급여 8짜리 라이브 시즌 사용하셨고 저크, 스위퍼 키퍼, 멀던 유리몸 1대1 수비 달아주셨습니다. 가격은 6천억. 전술 한번 볼게요. 밸런스 긴패스 사용하셨고 포메이션 4, 2, 2, 1, 1. 톱은 뒷집, 윙어는 측면 위치, 볼란치는 센터 커버, 공미는 넓은 지역 사용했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굴리트, 레앙, 셰우첸코, 굴리트, 셰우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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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 셰우첸코, 셰우첸코,
Blind to notice we've been losing touch. Long gone fairy tale, yeah, we killed the rush. Been months of acting a fiction and staging a Valentine's. Wake up, yeah, I'm kicking the castle down.
굴리트,
Oh, that old time rock and roll, no rule and gravity, and hey, can I follow you back to your room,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Can I follow?
셰우첸코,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the moon. Your loneliness will never be lost on me. So reach out and love and don't be a stranger.
Chasing dreams, ain't got time to make 'em see what we believe. You and me, yeah.
굴리트 120조 AC밀란 사용했습니다. 먼저 공격, 셰우랑 굴리트 이 두 명이서 알아서 합니다. 중원에서 굴리트가 커트하면 셰우가 뛰고 있고 셰우한테 패스 주면 셰우가 쉽게 쉽게 득점하고, 그리고 레앙 6카를 가셨는데 성능이 조금 애매하네요. 윙어이긴 한데 몸싸움 잘 버티기는 한데 애매합니다. 저는 묵직한 윙어는 쓰기가 힘드네요. 진유도 잘 안 보였다. 워낙 굴리트랑 셰우가 득점력이 상당해서 양쪽 윙어 안 보였고, 피를로는 진짜 하는 게 없었고, 레이카르트 수비 잘해줬고, 케르케즈, 네스타, 말디니, 카푸 수비 상당히 잘했고, 매냥은 그냥 매냥했고, 체감이 그렇게 좋지 않은 팀인데 셰우랑 굴리트 이 두 명이서 알아서 했던 AC밀란이었습니다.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